코로나19로 인해서 PSAT 시험이 4월 이후로 연기됐습니다. 막판 마무리를 하던 분들께는 힘이 빠지는 소식일 수 있으나 이럴 때일수록 긴장의 끈을 팽팽하게 유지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모두에게 역전의 기회가 열렸기 때문입니다. 인사혁신처 자료를 참고하면 합격자 기준으로 PSAT은 대부분 3개월 이하로 공부하고 1개월 미만으로 공부하는 사람도 20%나 됩니다. 그런데 이번 시험 연기로 인해서 모두에게 시험 기간이 1개월씩 늘어났죠. 어떤 수험생에게는 준비 기간이 2배가 된 거예요. 물론 적성시험 특성상 한 달 동안 점수를 드라마틱하게 올리긴 어려워요. 하지만 언어논리 기준으로 논리 퀴즈나 강화약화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매뉴얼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약점이었던 수험생들은 한 달 동안 연습을 통해서 그 약점을 충분히 보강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. 따라서 그간 기출문제 혼자 풀어보거나 모의고사를 풀었을 때 커트라인 근처에서 간당간당했다, 그런 분들은 특히나 PSAT을 열심히 공부해주세요. 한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합격과 불합격이 충분히 바뀔 수 있거든요. 역전하거나 역전당하거나. 그러니까 너무 2차만 공부하지 마시고 1차도 계속 신경을 써주세요. 특별히 당부드리고 싶은 점, 아마도 곳곳에서 요상한 광고, 급조된 특강이 넘쳐날 가능성이 있어요. 2017년 지진으로 인해서 수능이 연기됐을 때도 이 수능 사교육 시장은 장난이 아니었거든요. 여러분들은 대부분 성인일 테니까 더욱더 그런 마케팅에 휘둘리지 않길 바랍니다. 급조된 강의나 급조된 모의고사라면 당연히 완성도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아직 기본을 제대로 닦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기본서와 기출문제로 충실하게 공부하길 바랍니다. 당연하지만 언어논리의 경우 제가 추천하는 기본서는 논리퀴즈 매뉴얼, 강화약화 매뉴얼입니다. 요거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거 공부하시면 돼요. 그리고 기존에 공부를 충실히 해온 분들일지라도 이번에 출제기관에서 2월 29일에 내려고 했던 그 시험 문제 다 폐기하고 나중에 재출제한다고 합니다. 그러면 나중에 출제기관에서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? 수험생들이 보통 수험기간이 굉장히 짧은데 한 달 이상 추가로 더 공부했으니까 실력이 많이 올랐겠지? 그러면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로 이 시험을 구성해볼까? 즉, 연기된 시험은 난이도가 다소 상향 조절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따라서 내가 기본서와 기출문제를 충분히 공부했다, 그런 분들은 플러스 알파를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. 그렇다고 입법고시나 리트 기출문제를 막 풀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. 내가 그 시험을 준비하지 않는다면요. 단순하게 5급 공채나 외교관 후보자 준비하시는 분들은 입법고시나 리트 기출문제 좀 풀어봐야 될 문제를 제가 이 책에서 전부 다 다뤘기 때문에 그냥 이 책 보세요. 물론 입법고시 같은 경우 내가 좀 욕심이 있어서 독서하듯이 읽겠다, 이런 거는 제가 반대하지 않지만 그 문제를 막 진지하게 자꾸 열심히 푸는 거는 효율을 따졌을 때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다라는 게 제 의견이에요. 그래서 제가 플러스 알파로 추천하는 건 뭐냐, 제가 작년 12월에도 이 책을 추천한 적이 있는데 시간이 난다면 이 책을 공부하길 바랍니다. 사실 제가 3월부터 이 책에 대한 인강 혹은 인강의 탈을 쓴 독서클럽을 운영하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이 시기에 제가 갑자기 유료로 그런 걸 열어버리면 요상한 광고와 급조된 강의 같아 보여갖고 제가 2020년 PSAT 시험일까지는 이 책에 대한 강의를 무료로 공개하려고 합니다. 강의는 오르비 클래스에 올라올 예정이며 PSAT 시험일 이후에 유료로 전환될 테니까 지금 당장 PSAT이 연기되어 당황스러운 분들이나 혹은 장기적으로 LEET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, 그리고 또 이 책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면 가볍게 좀 봐주세요. 참고로 이 책 팔린다고 저한테 땡전 한 푼 안 떨어져요. 저는 요 두 책이 팔려야 고양이 사료값을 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책 강의 없어도 그냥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. 그냥 제가 이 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독서클럽을 운영해 보려는 거고, 이 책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야, 이건 좀 혼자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? 그런 부분, 혹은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로 질문을 많이 남겨주는 주제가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강의를 촬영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. 그럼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면서 차분하게 또 치열하게 공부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.